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빙핸즈의 상근 활동가 이경호입니다. 어, 저 이천십육 년 칠월부터 러빙핸즈에서 활동가로 근무했는데, 어, 러빙핸즈 처음 오게 된 건 제가 경기도 부천의 한, 어, 모 봉사단체에서 우리 가출 청소년들과 함께, 어, 밥을 먹는 그런 활동을 하다가 계속해서 청소년들과 함께, 어, 어떤 일을 해보고 싶은 욕구가 있던 차에 그곳에서 활동하고 있던 한, 어, 봉사자의 소개로 우리 러빙핸즈가 하는 멘토링 사업에 대해서 알게 되고, 어, 청소년들과 함께 이 일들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서 러빙핸즈 활동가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네, 어, 저는 러빙핸즈에서 회원관리부 일부터 시작해서 홍보개발부, 또 자원봉사관리부, 또 약 일 년 반 동안 초록리본 도서관을 담당하다가 지금은 서대문구 홍제동에 있는 청소년 활동공간 꿈다락이라는 곳에서 청소년들과, 어, 부대끼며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꿈다락은, 음, 작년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개소한 공간인데요. 서대문구 홍제동, 어, 고운산 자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지-, 배경도, 어, 고운산 자락의 한 정자에서 <laughs> 인터뷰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저 공간이 지금 아이들로 가득 차서 좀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나와서 부득이 인터뷰하고 있습니다. 어, 이 꿈다락은 full name은 홍제동 청소년 활동공간 꿈다락입니다. 말 그대로 청소년들이 활동하는 공간이고요. 우리 서대문구와 러빙핸즈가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공간입니다. 어, 지금은 우리 청소년들이 언제든지 와서, 어, 편하게 쉬고 원하는 때 와서 머물다 가는, 또 친구들과 부대끼며 재밌게 놀고 있는 그런 활동 공간이지만, 어, 어, 앞으로는 조금 더 청소년들이 자발적으로 이 공간의 주인공이 돼서 이 공간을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청소년들이 원하는 활동들, 그리고 본인에게 도움될 만한 유익한 활동들을 스스로 기획하고, 또 저희 여기 있는 어, 간사 활동가들이 어, 그 청소년들의 생각, 청소년들의 하고자 하는 일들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청소년들이 스스로 무언가를 만들어보고 이뤄나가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지금은 청소년들이 혼자 오고 있어요. 와서 자기 또래 친구들과 함께 놀고 있는데, 어, 바라기는 여, 여기 있는 청소년들도 우리 러빙핸즈 멘토링이 필요하다면, 필요한 친구라면 러빙핸즈 멘토링을 함께 하면서 어른 친구를 만나서 어른 친구와 함께 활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쓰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우리 이천십오 년 통계를 보니까 이 동네에도 우리 한부모 가정이 한 약 백 가정 정도가 이 동네에 있더라고요. 어, 그 청소년들도 분명히 우리 러빙핸즈 멘토링이 필요한 친구들인데, 우리 좋은 어른 친구를 만나서 그 둘이서 와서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어, 공간으로 잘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곳에 있다 보면, 음, 하루에 또 정말 많은 청소년들을 만나게 됩니다. 평일에는 뭐, 뭐 오륙십 명을 만나기도 하고 주말에는 뭐 많게는 백 명까지도 청소년들이 찾아오는데, 어, 저와 또 여기서 함께 근무하는 활동가들이 우리 청소년들을 대할 때 정말 저들을 마음 깊이 섬기고 저들의 필요가 무엇인지 깊이 헤아리고, 어, 저들이, 어, 언제든지, 어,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저들의 편이, 어, 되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